안녕하세요. 지아티비의 지아입니다. 오늘은 밥을 먹으러 왔는데 오늘 메뉴는 무엇일까요? 여기 보면은 갈치도 있고요. 이게 삼겹살, 족발, 아, 삼겹살이랑 헷갈리네. 족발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쌈장 같은 것도 있고요. 초장 같은 거. 이건 새우가 들어가 있는 소스, 매운. 그리고 이거는 별로 안 매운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후식 딸기도 있고, 그리고 메추리알도 있고, 여기 숙주나물도 있고, 시금치도 있고, <laughs> 김도 있어요. 그리고 카레도 있고, 밥이랑 미역국도 있어요. 안녕.